아침에 눈을 뜨면 벌써 몸이 무겁습니다. 예전 같으면 잠만 푹 자도 개운했던 몸이 요즘은 하루 이틀 쉬어도 여전히 피곤하죠. 혈압약, 혈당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도 수치는 조금씩 올라가고 약은 점점 늘어만 갑니다. 이런 증상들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정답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몸속 흐름이 멈춰 있다는 신호입니다. 순환이 느려지고 쌓인 피로와 염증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올해 칠십오 세로 사십 년 넘게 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정수 박사입니다. 저는 평생을 우리 몸의 회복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발효식품에 대한 연구에 매진해 왔는데요. 최근 발효식초에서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를 얻었습니다. 식초는 단순히 신맛만 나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자연 발효식초 안에는 초산뿐 아니라 구연산, 유기산, 교소, 생리활성 물질까지 들어 있어 몸속 흐름을 다시 돌리고 염증을 진정시키며 피로 물질을 분해하는 작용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도 어떤 재료를 한 방울만 함께 섞었을 때 그 효과가 몇 배로 강해지는 것을 저는 실험을 통해 직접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발효 식초가 왜 몸이 흐름을 바꾸는지, 어떤 조합으로 마셔야 피로와 염증, 막힌 혈관까지 정리되는지, 그리고 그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끌어올리는 한 방울의 조합은 무엇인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 편안해지는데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자연치유로 식초를 권한 첫 번째 환자분은 김영수 씨였습니다. 육십팔 세 남성으로 당뇨병 십오 년 차였어요. 인슐린을 하루 세 번 맞으면서도 혈당이 삼백을 넘나드는 상황이었죠. 합병증으로 시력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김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저 이제 포기하고 싶어요. 약도 많이 먹고 인슐린도 맞는데 왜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 절망적인 표정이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그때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죠. 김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시도해 보실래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혹시 도움이 될지도 모르거든요. 반신반의하시면서도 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삼 개월 후 김 선생님이 진료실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진 거예요. 혈당 측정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이십으로 떨어졌고 식후 혈당도 이백 대로 안정됐어요. 가장 중요한 당화혈색소는 십 점 이에서 칠 점 팔로 무려 이 점 사 포인트나 개선됐습니다. 인슐린 용량도 절반으로 줄였어요. 김 선생님이 눈물을 글썽이며 하신 말씀이 잊히지 않아요. 선생님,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희망을 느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제 몸이 이렇게 달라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감동적인 건 육 개월 후였어요. 김 선생님이 아들과 함께 등산을 다녀왔다며 사진을 보여주셨거든요. 십 년 넘게 못했던 등산을 다시 할 수 있게 됐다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이런 변화가 김 선생님 한 분만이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사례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그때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분명한 과학적 현상이라는 걸 말이죠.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분은 박선영 씨입니다. 오십오 세 여성으로 고혈압으로 이십 년간 고생하셨어요. 약을 세 가지나 드시는데도 혈압이 백육십에서 백칠십을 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약의 부작용이었어요. 어지럼증과 만성 기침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새로운 약으로 바꿔봐도 비슷한 부작용이 반복됐습니다. 박 선생님에게도 식초를 권했는데 처음 반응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선생님, 제가 무슨 요리사도 아니고 식초를 왜 마셔야 해요? 라고 웃으시더라고요. 하지만 김영수 씨 사례를 들려드리니 시도해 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개월 후 박 선생님이 진료실에 오셔서 하신 첫 마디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선생님, 어지럼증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혈압이 백삼십 대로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식초의 핵심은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아세트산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요. 마치 몸속 교통 정리를 하는 경찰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첫째로 혈관을 부드럽게 해줘요. 딱딱해진 혈관벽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둘째로는 포도당 흡수 속도를 조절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줘요. 셋째로 장내 환경을 개선시킵니다.
유익균이 살기 좋은 약산성 환경을 만들어 주거든요. 넷째로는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서 피로 물질을 빠르게 제거해 줍니다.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천연 치료제였던 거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례는 이정희 할머니였습니다. 팔십이 세 고령이셨는데 당뇨, 고혈압은 기본이고 만성신부전까지 있으셨어요. 가족들이 이미 투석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할머니는 하루에 약을 열두 알씩 드셨어요. 그런데도 몸이 계속 붓고 소변량도 줄어들었습니다. 식욕도 없어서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나 빠진 상태였어요. 가족들 표정이 정말 어둡더라고요. 사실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이 정도로 진행된 상태에서 식초가 도움이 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께서 먼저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다른 분들한테 좋다던 그 식초 저도 해볼게요. 삼 주 후 할머니가 오셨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 부기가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 검사 결과를 보니 신장 기능 수치가 조금씩 개선되고 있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육 개월 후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투석은 물론 필요 없어졌고 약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할머니가 텃밭 가꾸기를 다시 시작하셨다는 거였어요. 할머니 아드님이 저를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이렇게 건강해지실 줄 몰랐다고, 정말 기적 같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어요. 왜 의과대학에서는 이런 걸 가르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항상 약물 치료만 생각할까요? 사실 답은 간단했습니다. 현대의학이 증상 억제에만 집중하기 때문이에요. 열이 나면 해열제, 혈압이 높으면 혈압약, 혈당이 높으면 혈당 강하제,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식초는 다릅니다. 근본적으로 몸의 밸런스를 회복시켜 주거든요. 세포 하나하나가 제 기능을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질병이 동시에 좋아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연 치유의 힘입니다. 우리 몸은 본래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어요. 다만 현대인의 잘못된 생활 습관이 그 능력을 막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합니다. 모든 식초가 다 같은 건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실수했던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처음 식초를 시작할 때 편의점에서 산 합성 식초를 사용했거든요. 이 주를 마셔도 전혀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이 별 효과 없구나 생각하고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전통 발효 식초를 구해서 바꿔봤더니 완전히 달랐어요. 삼 일 만에 몸이 변화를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식초의 종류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시중에 나와 있는 식초는 크게 세 종류입니다. 첫 번째는 석유에서 추출한 합성 식초예요. 가격은 저렴하지만 건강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양조 식초입니다. 곡물로 만들긴 하지만 빠른 발효를 위해 화학 첨가물을 넣는 경우가 많아요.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바로 전통 발효 식초입니다. 자연 재료를 최소 육 개월에서 수년간 천천히 발효시켜 만든 거예요. 이 식초에만 우리가 원하는 진짜 효과가 들어 있습니다. 라벨을 보실 때 이것만 확인하세요. 원재료명에 곡물이나 과일 이름만 있고 화학 첨가물이 없는지, 발효 기간이 최소 육 개월 이상인지 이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섭취 방법도 정말 중요해요. 절대로 원액을 그대로 마시면 안 됩니다. 제 환자 중에 한 분이 빨리 효과를 보려고 원액을 마셨다가 식도에 화상을 입은 적이 있거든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식초 십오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물 십삼 대 식초 일 정도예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위산 분비를 도와서 소화도 좋아지고 혈당 조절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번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되면 하루 두 번까지 늘려도 되지만 그 이상은 권하지 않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 정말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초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 효과가 있지만 여기에 딱 한 가지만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제가 우연히 발견한 황금 조합들이에요. 첫 번째 발견은 정말 우연이었어요. 감기 기운이 있어서 식초물에 생강즙을 조금 넣어 마셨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감기는 물론 평소보다 훨씬 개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강 조합을 환자분들께 권해봤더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손발 냉증이 사라지고 소화도 훨씬 잘 되더라고요. 특히 관절염 환자분들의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꿀 조합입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환자분께 잠자기 전에 식초 꿀물을 권했어요. 꿀의 자연 당분이 뇌에서 수면 호르몬 분비를 도와주거든요. 그분이 삼 일 후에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이십 년 만에 이렇게 깊게 잠들어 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고 하루 종일 피로감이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레몬 조합입니다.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했는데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레몬의 구연산이 지방 분해를 돕고 비타민씨가 항산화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이 조합으로 삼 개월 만에 팔 킬로그램를 감량하셨어요. 더 중요한 건 요요 현상 없이 건강하게 빠진 거예요. 근육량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방만 줄어든 겁니다. 네 번째는 마늘 조합입니다. 고혈압 환자분들께 특히 좋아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냄새가 걱정되시면 마늘즙을 한두 방울만 넣으셔도 충분해요. 이런 조합들을 발견할 때마다 정말 신기했어요. 자연이 주는 선물들이 서로 만나면 이렇게 놀라운 시너지를 낸다는 게 말이죠. 마치 오케스트라의 화음처럼 각각의 재료가 조화를 이뤄 더 큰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런 조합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각각 한두 방울 정도만 넣으시면 충분해요. 자연의 힘은 작은 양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어낸답니다. 조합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프로폴리스 조합입니다. 면역력이 약한 환자분께 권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일 년에 감기를 서너 번씩 앓던 분이 육 개월째 감기 한 번 안 걸리셨거든요. 프로폴리스는 벌이 만드는 천연 항생제예요. 식초와 만나면 면역세포를 더욱 활성화시켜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스트레스가 많을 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블루베리즙 조합입니다. 기억력 감퇴를 호소하시던 칠십 대 환자분께 권했어요. 삼 개월 후 그분 가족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할머니가 깜빡하는 일이 현저히 줄었다면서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식초와 함께 드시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서 인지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녹차 조합입니다. 체지방이 많은 환자분들께 특히 추천해요. 녹차의 카테킨과 식초의 아세트산이 만나면 지방 분해 효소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한 환자분은 이 조합으로 내장 지방이 삼십 퍼센트나 줄었어요. 씨티 촬영 결과를 비교해보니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복부비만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조합을 찾는 거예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혈압이 걱정되시면 마늘이나 생강을, 혈당이 걱정되시면 레몬을, 면역력이 약하시면 프로폴리스를, 잠이 안 오시면 꿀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주씩 번갈아 시도해 보는 겁니다. 생강 조합 이 주, 꿀 조합 이 주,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어떤 조합이 자신에게 가장 맞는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계절에 따라 바꿔가며 마십니다. 봄에는 생강, 여름에는 레몬, 가을에는 꿀, 겨울에는 마늘, 이런 식으로요. 자연의 리듬에 맞춰 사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조합을 시도하다 보면 정말 재미있어요. 마치 자신만의 건강 레시피를 만들어 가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말씀드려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제가 삼 년간 수백 명의 환자를 관찰하면서 터득한 소중한 경험담들이에요. 첫 번째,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어떤 분은 빨리 효과를 보려고 하루에 세 번씩 마시거나 농도를 진하게 타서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이 농도를 너무 진하게 해서 위염이 생긴 적이 있거든요. 자연의 힘은 서서히 작용합니다.
급하게 몰아붙이면 몸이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두 번째, 공복이 부담스러우면 무리하지 마세요. 위가 약한 분들은 식후 삼십 분에 드셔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지 완벽함이 아니거든요. 세 번째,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당이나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합니다. 식초는 약이 아니라 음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음식을 먹듯이 자연스럽게 일상에 녹여내는 거예요. 그리고 식초만 믿지 마세요. 건강한 식단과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식초는 이런 기본기 위에 올라가는 마지막 퍼즐 조각일 뿐이에요. 제가 환자분들을 관찰하면서 느낀 건 정말 신기한 사실이에요. 같은 방법을 써도 사람마다 반응하는 시기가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어떤 분은 삼 개월 후에 변화를 느끼세요. 이건 각자의 몸 상태와 생활 습관, 스트레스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과 비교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속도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믿음입니다. 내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믿으시고 그 능력을 깨워주는 작은 실천을 꾸준히 해나가시는 거예요. 제가 사십 년간 의사를 하면서 깨달은 가장 큰 진리가 있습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걸 주면 좋아지고 나쁜 걸 주면 나빠집니다. 정말 단순한 법칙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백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확인한 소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따뜻한 물 한 컵에 천연 발효 식초 한 스푼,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한 방울의 조합을 더해서 새로운 건강 여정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이 쌓이고 쌓이면 언젠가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제가 늘 환자분들께 하는 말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고 강합니다. 올바른 신호만 보내주면 스스로 회복해 나갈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변화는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